저는 체크아웃을 지금 다 했고 어제 산 것 중에 샌드위치를 다 안 먹어서 샌드위치만 먹고 가려고 합니다. 저의 오늘 계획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우선 지금 열 시 체크아웃을 하고 된장 돈가스, 미소카츠를 먹고 이누야마라는 곳에 갈 거예요. 한 1시간 십 분? 오 분 걸리는. 근데 문제는 된장 돈가스가 열 시가 아니라 열한 시에 연다 해서 좀 방황하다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포기하고 안 먹을까도 생각했는데 나고야에 왔는데 그런 건 먹어야죠. 제가 돈가스를 좋아하잖아요. 아, 모르셨겠지만. <laughs> 아, 근데 지금 좀 안 땡기긴 하는데 그래도 먹어야죠. 어디 가서 아, 나 이거 먹어봤는데 뭐 맛이 요렇더라 이런 얘기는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? 지금 돈가스 먹기 전까지 시간이 좀 남으니까 아예 그 이누야마 왕복 티켓을 사버렸습니다. 그 패키지로 샀어요. 처음에 이거 진짜 초록색이라서 본능적으로 메론 사가지고. 너무 배불러서 결국 이렇게 한 조각 남깁니다. 근데 히레카츠는 이게 다 여기 막 뭐라 해야 되지? 다 이렇게 고기의 끝부분처럼 왠지 다 끝부분만 준 것처럼 원래 그런가 보죠 뭐. 결제는 라인페이 카드로 했습니다. 왜냐면 라인페이 안에 있는 돈을 다 써야 되기 때문에 딱 돈가스 히레카츠에 맞춰서 결제를 했어요. 이누야마는 역에서 약 어, 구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이십 분 정도 걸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관광지는 솔직히 역 도보 십 분 이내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리고 어제부터 자꾸 오른쪽 발목 뒤에가 되게 아프거든요. 호시노겐 콘서트 때는 안 아팠는데 그냥 이렇게 관광하러 걸어 다닐 땐 좀 아프네요. 아, 비니는 하루에 열 번씩 만져줘야 되네. 사실 저는 이누야마가 그냥 산인 줄 알았어요. 신산지 몰랐어요. 저는 경치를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경치만 보고 후딱 내려올 겁니다.
오른쪽 발이, 오른쪽 발 뒤꿈치가 아파서 <laughs> 오르막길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이상하게 걷는 중이에요. 어정쩡하게. 성? 아마 성? 어, 저기 저기 경치 봐야지. 여기는 오 뭔가 희미하게 저기 멀리 강이 보이거든요. 조금만 더 올라가면 진짜 예쁜 경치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경사가 엄청나요. 삼 층 정도 올라가는데 밖에 경치 좀 봐요. 더 올라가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이야, 옛날 사람들 한 키가 일 미터였나? 여기 어떻게 오르락내리락하지? 어, 여기 무서워요. 에 완전 아슬아슬. 이제 가야겠어요. 거의 기어 올라가고 기어 내려가는 정도의 경사였어요. 어, 더워. 여긴 좀 따뜻한지 벌레가 날아다녀요. 처음 보겠는데? 무슨 성입니다. 참고로 그 신사는 지금 나온 상태고요. 뭔가 경치가 예쁠 것 같아서 보아봤어요. 여기 약간 홋카이도에서 갔던 비에이역 그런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. 건물도 다 낮고 약간 규칙적으로 있는 것도 그렇고. 아, 근데 여기 날벌레가 왜 이렇게 많아? 말하다 실수로 먹겠어요. 아니, 저 야마구치상 우리 동네에서도 봤던 사람인데? 반가. 웬 짱구? 저기는 약간 상태가 좀 안 좋은 짱구. 누가 열 번, 아이고, 좀 무섭다. 짱구 바이. 여기 되게 뭔가 느낌이 신기하지 않아요? 그냥 분위기가. 오. 어, 여기 뭔데 호떡 믹스가 있어. 요볶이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네? 근데 요볶이 맛 없긴 한데요. 여 마트 뭐야. 근데 여기 좀 한국의 홈플러스 이마트 같이 엄청 커요.
드럭스토어 엄청 크네. 창고형 같다. 정말 정말 좋은 냄새가 나네요. 여기서 이거는 샀는데 제가 진짜 찾는 게 없어서 <laughs> 제가 아까 거기 가야 될 것 같아요. 가겠습니다. 어? 신호네. 오! 원래는 역 근처에 있는 카페에 들리려 했는데 시간도 애매해지고 이 정도면 그래도 여기 이누야마역에서 시간을 많이 보낸 것 같아서 이제 가려고요. 버스가 다섯 시거든요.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세 시 되고 그래서 이제 갑니다. 저는 이 가방 짐을 찾았고요. 이제 다섯 시에 십칠 시, 그러니까 다섯 시, 지금 세 시 오십오 분. 어쨌든 다섯 시에 버스를 타면은 나고야 일정은 끝입니다. 지금 시간이 조금 남았잖아요. 그리고 버스 타는 위치도 잘 알고 있거든요. 꽤 저희, 제, 저희 호텔? 제 호, 아니, 제가 묵던 호텔에서 멀지 않아요. 그래가지고, 어, 또 코메다 커피를 갈까 조금 고민 중입니다. 배고픈데 가야겠다. 이번에는 햄버거를 시켰고 겁나 커요. 패티가 엄청 작아서 빵밖에 못 먹었어. すいません、このパンツの下に紙があるんですけど、この下。
あー、ごめんなさい。
はい。
新しいの作り直してよろしいですか？
あ、はい、お願いします。 저는 솔직히 밖에서 사 먹는 게 전부 깨끗하다고 생각하면서 먹진 않거든요. 그래도 그래서 새로운 거 만들어준다고 했는데 그냥 제가 환불해달라 했어요. 뭔가 미안하다고는 하는데 진심이 일도 안 느껴져서 좀 기분 나빴어요. 내 마지막을 이렇게 망쳐? 그냥 편의점 갈래요. 소갈비동. 다 먹었는데 더워서 밥이 코로 넘어가는지 입으로 넘어가는지. 여기 땀 보이세요? 진짜 매장이 뭐 그렇게 더워. 거의 그래도 한 오 분 만에 다 먹고 나온 것 같아요.
이렇게 도 봉투도 있어요. 제가 꾸미긴 했지만. 그리고 담요도 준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잘 때 머리에 씌우는 것도 있고 목베개도 이렇게 있습니다. 어제도 보셨겠지만 여기 콘센트도 있어요.
後方やむを得ず急ハンドル、急ブレーキお願いいたします。